근데 어쨌든 뭐 제품이고 작품이고 공예품이고 그 마음속의 우열은 자기가 정하면 되는 건데, 저는 어쨌든 제품하고 작품 사이에는 건널 수 없는 그 가치의 강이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렇죠. 음,
그렇잖아. 뭐 모나리자를 아무리 평범하게 생각하려고 해도 역사적으로 그럴 수가 없는 거잖아.
절대 그럴 수 없죠.
그리고 특히 저는 이제 작품이면은 합당한 테크니션이 따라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제가 좀 구시대적인 발상이긴 해요. 그 현대미술은 그게 아니잖아. 현대미술은 개념적인 시놉시스가 훨씬 더 중요하기도 하고, 그 바나나 그 청테이프로 붙여놓은 거 그게 현대미술이잖아.
그렇죠.
근데 그거 하는데 무슨 기술이 뭐가 필요하겠어. 그건 개념만 필요한 건데, 물론 그것도 인정하죠. 인정하는데 그래, 쌉 개인정 이거는 인정인데, 이 새끼 뺑기 썼네 이러는 건 싫은 거지.
음,
힘든 건 안 하려고 하고 이 새끼 그냥 노가리만 깔려고 하고 이런 애들도 있단 말이야. 그런 건 싫고요. 네, 어쨌든 작품하고 제품을 가르는데, 그러면 그 기술, 그 완성도가 미친 듯한 완성도의 그 기술이 정말 핵심적인 잣대냐? 아니거든. 에르메스의 그 바느질이 한복을 만드는 어떤 명장 무형문화재의 바느질보다 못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 더하면 더했지. 근데 얘는 제품이고 이건 작품이잖아. 그럼 그 둘을 가르는 중요한 건 뭐냐? 저는 내 마음에 돌멩이를 하나 던질 수 있냐 없냐거든. 저게 내 마음에 돌멩이를 하나 던지느냐 안 던지느냐. 근데 그 돌멩이가 파장이 방방방방 나는데 포지티브인지 네거티브인지는 중요하지 않아. 어떤 제품은 그걸 보는 사람을 엄청 불쾌하게 만들거든. 그런 것들 많잖아. 근데 그것도 작품이거든. 그거는 그러니까 어쨌든 작가의 의도를 가지고 인간한테 불편한 심기를 심어주기 위해서 만든 거잖아. 그 어저께도 요번에 우리 수박 홈페이지에 북 섹션이 들어갔거든. 헌책을 팔아.
음,
어저께 올린 게 수잔 손택의 사진에 관하여인가? 그 책이야. 되게 인문학에서 유명한 책이야. 수잔 손택하고 발터 베냐민 커플은 그 듀오는 되게 중요해서 많이 읽어봐야 되는데, 아무튼 수잔 손택은 그 사진 작가이기도 하고 뭐 작가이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 앞에 사진을 폈는데 아우슈비츠의 어떤 수용소의 침실 같은 데가 나와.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 군대 식량 창고처럼 돼 있어.
음,
그래서 칸칸이 한 5층 정도 되는데 사람들이 다 꽂혀 있어. 삐쩍 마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걸 딱 보면은 너무 불편해. 힘들어.
음,
근데 그거는 어쨌든 그 찍은 작가가 이걸 통해서 우리 마음에 어떤 돌멩이를 하나 던지고 싶었던 거 아니야.
음, 그렇죠.
저는 그 돌멩이의 파장이 이야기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야기가 위로일 수도 있고 감동일 수도 있고 아니면 문제제기일 수도 있고 어떤 혐오나 비판일 수도 있는 건데, 돌멩이의 파장이 일정 부분 에너지가 생기면 그거는 작품인 거고, 아닌 거는 제품인 거죠. 그러니까 저런 신이철 작가의 어떤 그 도자기들은 저걸 만드는데 뭐 대단한 기술력이 필요하겠어? 저거 보여주고 저렇게 만들어 보세요 하면 다 만들걸? 물론 신이철 작가는 기술력 갖고 있죠. 그분이 대한민국 홍대 1호 도예 박사거든요. 우리나라 도예 역사 쓰면은 한 줄은 충분히 나올 만한 분이세요.
오.
근데 저거는 이제 그 테크니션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던지고 싶은 그 돌멩이가 있는 거죠. 슈퍼히어로가 나이를 먹고 약해지고 그런 등등등의 어떤 수많은 저걸 가지고 내가 설교를 한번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반대로 mid-century modern 디자인의 가장 대표적인 디자인인 저 브라운사에서 나온 저 라디오, 진공관 라디오 가지고는 내가 설교를 하기 힘들다. 저거는 나한테 와 씨발 졸라 예쁘네 정도의 마음의 돌멩이만 던질 수 있는 거지. 저는 그게 이제 작품이고 작품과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실제로 제품들 중에도 작품급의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 것들이 없진 않죠.
그쵸.
네, 잘 생각은 안 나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렇다고 작품이 졸라 우월하고 제품은 졸라 열등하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기본적으로 근데 세상은 작품이 우열하다고 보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나는 너무 부정하는 거는 조금 개멋에 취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 거 있지. 좀 쿨병에 취한 거. 우리 애가 한 낙서랑 뭐 저기 뭐 바스키아의 저거랑 뭐가 다르냐. 많이 다르죠. 많이 달라서 세상 누군가는 저거를 수백억 주고 사는 거고. 이 친구들도 보면은 다 옷 좋아하는 애들이 친구들이잖아. 그럼 소비가 다 어디로 가냐? 다음으로는 라이프스타일로 가는 거야.
아.
가구나 공간 이런 데로 가요. 옷 이런 데 갔다가 뭐 차, 시계 이런 데 갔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공간으로 가서 가구, 오디오 이런 거로 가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잠깐 손댈 수 있는 작품들 있지.
음.
그러니까 뭐 권대섭이라든지 뭐 노보라든지. 그러니까 내가 미친 척하고 사면은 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것들 있잖아. 나는 그게 참 좋은 게 뭐냐면 뭐 노보를 예를 들은 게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동시대에 있는 한국 작가잖아. 그리고 그 사람 거가 미친 척하고 작은 거 하나 사려고 하면은 못 살 건 아니에요. 너도 샀으니까. 근데 내가 노보 작가의 작품을 전시할 때마다 가서 보고 작은 거라도 뭐 몇십만 원짜리라도 하나씩 샀어. 계속. 그러면 노보가 알 거 아니야. 그러면 나중에 아 작가님 저 밥 한번 드시죠. 밥도 먹을 수 있잖아. 마음이 맞으면 친구도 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운이 좋으면 노보 작가에 빵 터가지고 재테크도 할 수 있고.
너무 재밌는 일인 거야, 이 모든 과정이. 어떻게 보면 그게 에르메스백 하나 사는 것보다 돈도 덜 들어. 되게 해볼 만한 소비 생활이 아닌가. 이걸 문화생활로 볼 게 아니라 그냥 소비로만 봐도 그럴 만한 것들을 수박이나 구미래에서 한번 해보고 싶은 거지. 포크 아트는 수박 안에서 해보고 싶은 거고, 작품은 이제 구미래 안에서 해보고 싶은 거죠. 구미래 저번에 5월 달에 그 전시했잖아. 너가 스케치 영상 찍은 거. 그때 되게 유의미했던 게 작품 아무것도 안 팔렸지만 아트 포스터가 하나 팔렸어. Rapping Beetle이라는 되게 유명한 사진이 있거든. 근데 그게 어쨌든 우리가 어쨌든 해낸 거잖아.
맞습니다.
작품을 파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예 아트 쪽은 이제 구미래 안에서 한번 해보고, 구미래가 사실 완전히 지금 우리가 막 셀러들 모집해가지고 막 헌옷 졸라 팔지만 포맷은 아트 부산하고 똑같은 거거든. 그렇잖아. 칸칸이 그냥 다 땅 장사해서 주는 거 아니야. 우리가 사람은 모아올게 이거니까 우리가 못할 것도 아니라고.
그쵸.
그래서 제품도 팔고 살아있는 것도 팔고 죽은 것도 팔고, 살아있는 거 파는 거는 아마 주혜하고 수박지원 양이 하면 좋을 것 같고, 옛날에 한번 구미래 때 풀떼기를 참가시킨 적이 있었거든.
맞습니다. 연남에서.
연남에서 했을 때. 그럼 지원이가 거기서 뭘 했냐면은 흙을 책상에 졸라 펴놓고 거기서 분갈이를 해줘서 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거기에 다 죽어있는 걸 파는 데서 살아있는 걸 파는 건데 그걸 라이브로 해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옷을 만들어주는 거랑 비슷한 거지. 그러니까 나는 그게 대단한 기획이라고 보는데, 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에르메스 쇼에서도 무색할 그런 기획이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거예요. 살아있는 거 아니면 제품 아니면 공예품, 작품 이런 게 다 뒤섞인 너무 재미나는 거지. 많이 얘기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